생물 다양성은 우리 인류에게 있어 매우 소중한 보배와도 같은 존재입니다. 생물 다양성 보전으로 인해 우리 인류가 얻는 혜택은 전 세계 지디피의 약 일 점 오 배에 해당하는 규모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And nature provides us everything, our food, our air, our water.
만약에 지구상에서 생물 다양성이 사라진다면 우리 인류는 상상할 수도 없는 재앙을 맞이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간에도 우리 주위의 생물 다양성은 심각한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산불로 인해 숲과 수많은 동식물들이 죽어가고 있으며 원유 유출 등 오염으로 인해 해안가 생태계가 죽어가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개발과 무책임한 오염물질 배출은 많은 동식물들을 죽음으로 내몰고 멸종위기 동물들이 먹이를 찾아 돌아다니다가 도로에서 죽임을 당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적으로 약 백만 종에 달하는 생명들이 삶의 터전을 잃고 고통받고 있습니다.
As you know, over twelve point six million deaths per year are caused by modifiable environmental risk factors, with air pollution claiming over six and a half million lives. In fact, non-communicable diseases are responsible for over sixty-three percent of all deaths worldwide.
Desertification, land degradation and drought are major threats affecting millions of people worldwide, particularly women and children. Every year, the world loses twenty-four billion tons of fertile soil.
해양 서식지는 현재 약 삼분의 일 이상이 사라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기후변화와 남획, 그리고 환경오염으로 어족자원이 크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후에 버려진 플라스틱으로 환경오염은 열 배 이상 증가하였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수온 상승은 해양 생태계를 무서운 속도로 파괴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점차 심각해지는 생물종 감소와 기후변화 문제는 서서히 그리고 확실하게 우리 인류에게 여섯 번째 대멸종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Et nous allons œuvrer aussi pour la biodiversité. On doit faire le maximum, mais nous ne pouvons pas tout tout seul. Cette insécurité qui est partout dans le monde, nous ne les résoudrons qu'en agissant ensemble. Et donc nous allons agir.
우리는 우리 미래 세대로부터 자연 환경을 빌려 쓰고 있습니다.
생물 다양성과 자연 자원은 우리 인류 미래와 후손들을 위해 지속 가능하게 보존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아름다운 자연을 보존하고 이를 미래 세대에 전해주는
위대한 사명을 이어나가야 합니다.
우리의 미래 세대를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는 해야만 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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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동해야 합니다.
진열대 앞에서 발을 멈춘 사람. 얀은 십 년 전부터 이미 인류세를 얘기해왔습니다.
Geologists like me, when they see uh, uh, a stack of goods like this, often think of strata. You know, you might stack the oldest one at the, the bottom and stack higher up, uh, and then the youngest, the latest ones you put are at the top.
지질시대를 나누는 건 생물의 출현과 멸종. 지구는 이미 다섯 번의 대멸종을 겪었습니다. 첫 번째, 해양생물 오십 퍼센트, 해양 무척추동물 백과가 멸종합니다. 두 번째 멸종, 생물종의 칠십 퍼센트가 사라집니다. 세 번째, 해양 생물종의 약 구십육 퍼센트, 육상 척추동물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절멸했습니다. 네 번째 멸종, 대부분 파충류가 사라집니다. 가장 최근이 공룡이 멸종했던 백악기 멸종입니다. 이제 여섯 번째 대멸종이 들어설 차례입니다. 지금입니다. 지질시대의 이름은 인류세. 멸종 원인이 우리 인류입니다. 한 생물종이 전체 생물종을 멸종시킨다는 거짓말 같은 얘기. 맨 위칸에 들어갈 화석은 무엇일까요?